돼요?
되나요?
안 돼요?
안 될 거예요.
안 돼요.
하루아침에 안 돼요.
어떻게 돼요?
저도 이게 한 6개월, 거의 1년, 지금 제가 한 2년째 하고 있어요.
얘가
2년 하니까 이게 다 더라고요.
해야 돼.
근데 반장님 코는 요만큼 있어가지고 잘 다요.
양쪽.
좌우, 좌우, 시작. 따라해보세요.
아유, 세상에. 해야지. 이렇게 잇몸 위로. 응. 시작.
베끼지
아홉, 열, 아홉.